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에서 온 맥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Ahn Hyun-mo에 대한 사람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그 사람이 혹시 뭘 하는 사람인지 알고 계시나요? 괜찮아요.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Ahn Hyun-mo는 동시 통역사예요. 그리고 그거 뭐냐면 뭐 사람들이 대화할 때 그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언어가 통하지 않은 사람들이 말해야 할 때는 통역사가 그 사람들의 말을 서로한테 번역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Ahn Hyun-mo는 한국에서 상대적으로 좀 유명한 통역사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Ahn Hyun-mo라는 사람이 어떻게 영어를 배우는지, 그리고 영어를 통해서 어떤 기회들을 얻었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그러면 지난주처럼 한번 쭉 영어를 읽어보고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단어를 좀 복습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영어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준비되셨어요? 오케이. 귀 준비하세요. Alright. English mode. Let's start. Ahn Hyun-mo is a simultaneous interpreter. She became famous for her smooth interpretation of the US-North Korea summit in 2018. Ahn has never studied abroad, but she successfully earned an interpretation degree. When Ahn was in elementary school, she enjoyed watching English films and animations. Ahn once said she watched an English video over 1,000 times. If you consistently expose yourself to English content that you really like, she believes you will gradually improve your English skills. 와, 이거 Ahn Hyun-mo라는 사람이 진짜 뭐 우리 학생들을 위한 아주 아주 좋은 조언이 있었어요. 혹시 그거 알아두셨어요? 오케이. 뭐 괜찮아요. 제가 다 한국어로 번역하고 설명할 테니까 좀 그냥 조금만 기다리시면 바로바로 아시게 될 것입니다. 첫 문장부터 시작해볼까요? 영어로 Ahn Hyun-mo is a simultaneous interpreter. 오케이. 우리 제가 아까 이 단어를 한국어로 말했는데 혹시 뭔지 기억하시나요? 모르시면 여기 사진을 보시고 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Ahn Hyun-mo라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영어와 한국어 두 가지 언어 동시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어로 Ahn Hyun-mo는 동시 통역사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simultaneous 이란 단어 다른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 simultaneous이란 단어 좀 길기 때문에 좀 어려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좀 잘 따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Simultaneous, simultaneous. 좀 긴 단어가 좀 발음하기 어려운 것이 있으면 제가 외국어를 공부했을 때 사용했던 팁 알려드릴게요. 가끔 좀 긴 단어가 있을 때 시작부터 끝까지 좀 읽히지 않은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하냐면 끝부터 시작까지 그렇게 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 simultaneous이라는 단어 좀 깔끔하게 번역하게끔 좀 해보자면 오케이. Taneous, ultaneous, simultaneous 이렇게 하시면 발음하기 좀 더 쉬워져요. 왜냐하면 보통 좀 어려운 단어가 있을 때 시작에는 좀 자신감이 있는데 뭔가 이거 이상하다, 이거 맞게 번역할 수 있을까? 좀 걱정하기 시작할 때 갑자기 자신감이 더 떨어지고 그리고 발음이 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나중에도 영어든 스페인어든 러시아어든 좀 다른 외국어를 공부하실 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 simultaneous이란 단어가 한국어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한국어를 이렇게 동시, 같은 시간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상황에서도 미국 사람들이 이 simultaneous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할까요? 요즘에는 좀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미국인들도 한국인들처럼 줌 콜, 줌 전화 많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뭐 비대면 수업을 하고 있는데 10명 학생들이 다 똑같은 시간에 등록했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10 students registered for the Zoom call simultaneously. 그래서 한국어로 10명의 학생들은 동시에 줌 회의에 등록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interpreter이란 단어도 좀 설명해보고자 하는데 사실 이거 좀 한국어로 동역사 이렇게 번역할 수 있지만 뭐 사실 이 동역사가 뭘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그것도 좀 따로 설명해도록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뭐 통역 그리고 번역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번역은 보통 읽는 거, 책 아니면 시 아니면 기사 같은 거 뭐 쓰기로 번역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통역도 있습니다. 통역은 보통 뭐 말로 그 말로 하는 그런 대화를 번역할 때 동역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동역사가 그냥 뭐 말 그대로 한 단어씩 한 단어씩 직역하는 게 아니라 보통 서로의 문화에 맞춰서 그런 좀 비슷한 개념을 표현하도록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가끔 직역하면 좀 어색한 표현들이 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이 마음에 들다, 한국어로 좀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잖아요. 근데 영어로 직역한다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The dress went into my heart. 이거 한국인 입장에서 좀 이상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거 미국인 입장에서는 아주 아주 이상한 <laughs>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The dress went into my heart 이렇게 말하신다면 말 그대로 그 원피스가 제 심장 안으로 들어갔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만약에 뭐 가게에 있는데 친구한테 아, 그 원피스가 예쁘다. 아, 그거 마음에 들었다. 이런 거 말하고 싶을 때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I really liked the dress. 이렇게 좀 직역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되게 좀 뛰어난 동역사들이 들으면서 그리고 말하면서 말하는 사람들의 문화에 맞춰서 이런 것들도 좀 개념적으로 번역하는 그런 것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두 가지 언어 하더라도 동시 통역하는 거 전혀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뭐 Ahn Hyun-mo 같은 뭐 통역을 잘할 수 있는 사람들 진짜 너무너무 respect, 존경합니다. 그러면 Ahn Hyun-mo가 동시 통역사라고 우리 말했잖아요. 그러면 뭐 보통 통역사들이 뭐 보통 유명한 사람들 많이 도와주잖아요. 보통 통역사들 자체들이 유명해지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Ahn Hyun-mo가 아주 아주 중요한 그 행사에서 동시 통역을 했기 때문에 좀 유명해졌습니다. 영어로 한번 읽어볼까요? She became famous for her smooth interpretation of the U.S. North Korea summit in 2018. 혹시 여러분 이 사진을 보신 적 있으세요? 많이 보셨겠죠? 이거 특히 2년 전에 인터넷 어디든 볼 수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북한 김정은 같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사진은 미국 대통령하고 북한 지도자 처음으로 직접 만나는 것이었거든요. 이거 뭐 2년 전까지 뭐 누구도 상상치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주 아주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당연히 한국어 잘 못하죠. 그리고 아마 김정은도 아마 영어를 뭐 아마 잘 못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렇게 뭐 이 사람들이 많을 때 말이 서로 통해야 좀 대화나 뭐 협력 정책 같은 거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Ahn Hyun-mo가 이렇게 영어를 한국어로 그리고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해 줬습니다. 그러면 이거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그녀는 2018년 북미 정상회담에서 부드러운 해석으로 유명해졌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summit이란 단어, 한국 TV 보시는 거 좋아하시면 아마 이 summit이란 단어 다른 곳에서도 봤을 거예요. 뭐냐면 비정상회담이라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거 몇 년 전에 끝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좀 꽤 인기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정상회담이란 프로그램을 영어로 번역한다면 Abnormal Summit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말을 영어로 번역하고 싶을 때 Abnormal Summit is a popular TV show in Korea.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리고 비정상회담에서 그 한국말 아주 뛰어나게 잘하는 외국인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도 언젠가 그 정도의 한국어 실력을 가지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어 그만큼 잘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Ahn Hyun-mo가 이렇게 영어, 한국어 두 가지 언어 이렇게 뛰어나게 잘 하는데 아마 당연히 해외에서 뭐 유학했거나 뭐 해외에서 뭐 살아온 적이 있겠죠? 아닙니다. 왜냐하면 Ahn has never studied abroad, but she successfully earned an interpretation degree. 그래서 이 사진을 보시면은 힌트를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이 학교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오케이. 미국은 아니고 영국도 아니고 아일랜드도 아니고 캐나다도 아닙니다. 이 대학교는 서울에 위치하고 있는 한국 외국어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이 Ahn Hyun-mo가 뭐 해외에서 공부하지도 않고 한국 안에서 영어를 이렇게 잘 배웠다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그냥 영어를 잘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심지어 통역 학위도 얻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안 씨는 해외에서 공부한 적은 없지만 성공적으로 통역 학위를 받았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혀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여러분. 아, 그리고 이 degree이란 단어 좀 다른 상황에서도 예를 들면 뭐 Fahrenheit degrees, 오늘 20도, 20도이다 이렇게 이런 거 말하고 싶을 때 It's 20 degrees outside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degree가 그 도 뜻하는 그 degree가 아니에요. 이 degree, 이 상황에서 degree라는 단어가 학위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좀 뭐 저희 개인적인 상황을 설명하자면 I have a bachelor's degree in Asian studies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그거 진짜예요. 아, 그래서 이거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나는 동양학과 학사 아니면 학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egree란 거, 그러니까 학위 그거 좀 여러 가지 있잖아요. 학사 그거 bachelor's degree, 석사 master's degree, 그리고 가장 얻기 어려운 박사까지 있잖아요. 그거 박사가 doctorate degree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영어를 잘 공부하시고 뭐 좋아하시는 거 영어로 잘 공부하시고 해외든 한국에서든 그런 것에 대한 학위를 가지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Ahn Hyun-mo가 어떻게 나 통역사가 되고 싶다. 아, 나 영어 진짜 좋아한다. 그거 어떻게 깨야 하는지 제가 너무너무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 문장에서 그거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When Ahn was in elementary school, she enjoyed watching English films and animations. 그래서 이거 제가 만든 좀 이상한 그림인데 좀 보시면 이거 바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가 좀 어린 아이 아니면 초등학생이 있는데 그 아이가 아주 즐겁게 영어로 된 만화나 뭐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Ahn Hyun-mo도 초등학교 때 이런 거 하기가 진짜 좋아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Ahn Hyun-mo는 초등학교 때 영어로 된 영화와 애니메이션을 즐겨 보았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뭐 한 번 보고 뭐 다음 다음 영화로 옮기는 거 아니라 Ahn Hyun-mo가 똑같은 거 몇 번 진짜 여러 가지 계속 봤다는 것이거든요. Ahn once said she watched an English video over 1,000 times.
1,000 times. 그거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Ahn Hyun-mo가 어렸을 때 똑같은 영어 비디오를 1,000번 이상 봤다고 말한 적이 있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가 미국인인데 저도 사실 똑같은 영어 영화를 1,000번 못 볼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사실 똑같은 거 계속 보고 좀 한 단어씩 한 단어씩 아, 이거 이런 의미가 있구나. 아, 이 문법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계속 그렇게 공부하시는 거 사실 뭐 상당히 좋은 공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뭐 여러분 그렇게 하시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뭐 1,000번 뭐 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그냥 뭐 5번, 10번, 15번 그렇게 뭐 마음대로 즐겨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문장. If you consistently expose yourself to English content that you really like, she believes that you will gradually improve your English skills. 그래서 뭐 Ahn Hyun-mo가 아, 내가 머리 좋아서 나만 이런 거 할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라 그 모든 사람들 Ahn Hyun-mo와 똑같이 영어를 잘 공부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을 뭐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영어 콘텐츠에 꾸준히 자신을 노출한다면 그녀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점차적으로 향상될 것이라고 믿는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가까이 보시면은 여기 Ahn Hyun-mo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포인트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배경을 보시면 혹시 뭐 아시는 사람 있을까요? 아, 저군요. 아, 그래서 그냥 뭐 이렇게 안 해도 괜찮은데 근데 영어 실력 진짜 빠르게 개선하고 싶으시면 이제 우리 타임스코어에서 만들고 있는 영어 콘텐츠를 여러 번 꾸준히 계속 보시게 된다면 영어 실력이 점차적으로 향상될 것이라고 저도 믿습니다. 그리고 이 exposed이란 단어 좀 다른 상황에서도 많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피부 햇볕에 expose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탈 수도 있으니까. 근데 영어 아니면 근데 외국어 학습 그런 상황에서 사용할 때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He was exposed to English and French from a young age. So now he speaks both fluently. 전 이런 사람들 너무너무 부러워요. 제가 한국어를 이렇게 어렵게 배웠는데 그냥 태어나실 때부터 잘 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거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그는 어렸을 때부터 영어와 프랑스어에 노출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둘 다 유창하게 잘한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좀 아직 나이 되게 어리기 때문에 아마 뭐 몇 년 안에 영어 유창하게 잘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부러워요. 제가 아마 뭐 평생 한국어를 공부해도 그 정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좀 어려운 단어를 다 복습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영어로 읽어볼까요? Ahn Hyun-mo is a simultaneous interpreter. She became famous for her smooth interpretation of the US-North Korea summit in 2018. Ahn has never studied abroad, but she successfully earned an interpretation degree. When Ahn was in elementary school, she enjoyed watching English films and animations. Ahn once said she watched an English video over 1,000 times. Whew. If you consistently expose yourself to English content that you really like, she believes you will gradually improve your English skills. 그래서 되게 재밌는 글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도 Ahn Hyun-mo처럼 한국어와 영어를 진짜 뛰어나게 배울 수 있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영상을 뭐 1000번 보시고 싶으시면 뭐 제가 뭐라 안 할게요. 그리고 뭐 근데 당연히 만약에 질문이나 피드백 같은 거 있으시면 아래에서 코멘트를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뵙시다. 안녕!